이번 시간은 품목 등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정보, 품목에서 매출, 매입, 거래 입력 시 사용할 품목을 등록할 수 있고 두 가지 방법으로 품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품목 정보를 직접 등록할 수 있습니다. 품목 유형은 도소매 품목은 상품, 완제품, 반제품, 원재료는 각각 제품, 반제품, 부품으로 건설자재의 경우 자재로 선택합니다. 품목 코드는 환경설정, 공통기초, 품목의 품목코드 자동부여 설정에 따라 자동부여하거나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. 품목명을 입력하고 매입단가와 매출단가를 입력하면 매입 매출 거래 입력 시 등록한 품목단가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. 필요에 따라 단위, 규격을 입력하고 면세 품목의 경우 과세 구분을 면세로 선택하고 품목의 기초재고가 있는 경우 기초재고 수량, 기초재고 단가를 입력하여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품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등록할 품목이 많은 경우 엑셀 가져오기를 통하여 품목 정보를 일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엑셀 가져오기, 엑셀 가져오기를 클릭하고 양식 다운로드를 통해 얼마에요 프로그램의 품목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합니다. 도움말 시트를 확인하여 등록 방법을 확인하신 후 엑셀 양식에 맞게 품목 정보를 입력하여 저장합니다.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한 품목 양식을 불러오기 한 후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품목 정보를 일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단, 한 번에 일괄 등록 가능한 최대 건수가 500건으로 품목수가 500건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엑셀 파일을 여러 개로 나누어 각각 업로드 해주셔야 합니다. 이상으로 품목 등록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